수내닭꼬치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는 점주님들 자율이라서 그냥 아는 분 있으면 <laughs> 점주님 직접 하셔도 되고, 없으시면 본사에서 소개시켜 주시는 분 그냥 이용하시면 돼서 인테리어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실제로도 지금 제가 알고 지내는 동생이 저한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거 어떠냐고. 그래서 지인인데 괜히 뭐 잘 돼 이렇게 거짓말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해 줬는데 저는 무조건 다른 거 할 바엔 이거를 하라고 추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되게 만족해 하면서 잘 하고 있어요. 좀 경쟁 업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치킨집이나 족발집, 피자집은 워낙 많으니까 차려도 옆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래서 아무래도 손님을 좀 나눠 먹는 경향이 있는데, 우선 닭꼬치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독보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나마 비슷한 게 뭐 꼬치집 이런 거 있는데 거기는 비싸기만 비싸고 막 양도 되게 적고 그래가지고 거기랑은 좀 비교하기 힘들고, 거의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우선 경쟁 업체가 많이 없다는 게 제일 좋은 부분 같고요. 그리고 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뭐 1차, 2차, 3차로도 많이 오시고 포장도 해가지고 그래서 항상 손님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극 추천합니다. <laughs> 네. 제가 장사도 처음이라 많이 미숙하고 이런 쪽도 많이 모르는데 그래도 항상 열심히는 하려고 했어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근데 다행히 결과가 좋아서 손님들이 이 부분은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조금 잘 된다고 절대 자만하지 않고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지금처럼 계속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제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순회 닭꼬치. 진짜 그런 얘기를 하시던데 이제 한 저희가 6주차부터 순회 닭꼬치에서 이제 저희 광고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때부터 되게 맛있는 경기들이 어제도 되게 맛있었고, 그러니까 그 순회 닭꼬치에 여러 가지 맛이 있잖아요.
그쵸. 네. 네.
뭐 불닭 맛이 있고 대리 맛이 있고 막 그 소금구이. 근데 진짜 맛이 다 다르고 진짜 딱, 예.
한 경기 한 경기마다 네.
그러니까 아니, 오, 이거 이소룡 그거 있잖아요.
네.
이런 맛이 지금 아나가 보여준 다린에게 선사한 맛과 보라에게 선사한 맛은 이런 맛은 처음 본다.
네.
라는 정말 그 스폰서가 이렇게 들어와서 그런 건지 참 신기하게 돌아갑니다.
네.
자, 그런데 어쨌든간 이제 서지수 선수 혼자 남았고 이제 이번 경기 맵 선택권이 아나에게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걸 분명히 생각을 잘해야 될 게 여기서 아나가 이긴다는 가정과 그래서 이 판이 끝난다 라는 가정과 아니면은 졌을 경우에 맵 선택권이 테란에게 넘어간다는 가정까지 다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모든 걸 다 생각해야 됩니다.
예, 오늘 올킬 없어요. 예.
그러니까 되려 아나 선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자기가 빌드를 준비한 맵을 꺼낼지 아니면 되려 뭔가 서지수 선수가 보혜, 애공을 상대하기 편안한 맵을 지워줘.
예. 예.
왜냐면 솔직히 아나 선수 입장에서 오늘 2kill?
그렇죠.
밥값을 하고도 넘쳤어요, 사실.
이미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네.
<laughs> 자, 일단 또 여러분께서 궁금하실 테니까 더그아웃으로 가서 맵 선택 보고 빨리빨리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그아웃으로 함께 가보시죠. 맵이 리셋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클립스, 실피드, 리프더스톰, 투혼 다 선택 가능하고 지금 판을 잘 짜야 돼요. 지금 진짜로 김현준 감독.
네. 지금부터가 1대 3인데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예, 이제 진짜면 이제 디아블로가 남은 거예요.
네. 그죠?
타노스가 이제 남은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신중해야 아마 지금 광고 나가고 있는 동안에도 충분히 뭐 기쁨을 나누고 그다음에 이제 토의를 했을 거란 말입니다.
네.
그리고 이 경기가 졌을 때 뭐 어떤 맵에서 지금 남아있는 애공과 보혜를 쓰느냐. 왜냐면 이게 여러분도 다 레종최를 보신 분들이라 아시겠습니다만 서지수와 아나는 티어가 좀 많이 달라요.
그렇죠. 지금 이제 상대 전적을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 오늘 서지수 선수가 보혜 선수에게만 2패가 있을 뿐 나머지 선수에게는 아직까지 1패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리프더스톰.
리프 더 스톰 나왔고요. 아나 선수와는 상대 전적 2대 0, 애공 선수와는 7대 0, 서지수 선수, 보혜 선수와는 4대 2의 전적을 가지고 있는 서지수 선수.
예. 오늘 올킬 없습니다, 여러분.
네.
올킬 없어요. 올킬 없다고요. 오늘 올킬 안 나옵니다. 올킬 상금 나눠 가집니다. 200만 원을 승리팀 선수가 50만 원씩 나눠 가집니다.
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서지수 선수는 여기서부터 이제 리프더스톰부터 해서 다 잡아야지.
골고루 나눠 가집니다. 네.
오랜만에 큰 언니가 예, 얘들아 그래 걱정하지 마.
그쵸. 근데 사실 요즘 서지수 선수가 정말 폐관 수련을 하긴 했어요. 요즘 방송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오전에 방송 켜서 샤이니 선수한테 진짜 많이 배웁니다, 요즘.
예. 예. <laughs> 아, 흐뭇해라. <laughs> 그리고 아마 온 맵을 <laughs> 구석구석 구석구석.
과연. 네. 그쵸. 왜냐면 특히나 리프 더 스톰이 여기저기 건물 지을 때가 또 엄청 많아요.
그래서 <laughs> 이제 그러니까 그런 날비레만 안 당하면 난 안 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건데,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다른 선수는 노락간디요?
네.
그동안 뭐 우리 추석 연휴 그리고 이제 일정상 하루 한 주 쉬었을 때 다른 선수도 준비 열심히 많이 했다라고 좀 들었는데, 예, 자 그렇습니다.
네. 자.
자, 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까 드리려다가 말 말씀인데 오피셜이라고 해야 되나? 다음 시즌에 대한 변화점 하나 말씀드릴 건데, 지금 이제 올킬 상금이 200만 원이 쌓였잖아요.
네. 네.
근데 200만 원의 주인이 안 나타나면은 이제 승리 우승팀 선수들이 나눠 가지는데, 다음 시즌부터는 그 다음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묶고 더블.
묶고 더블로 가요.
네.
그래서 만약 이번 케이스가 그대로 간다면은 다음 시즌 개막전 누적 올킬 상금이 220만 원으로 시작합니다. 이게 그러면은 두 시즌 연속 올킬이 안 나오면 400이 되고 세 시즌 연속 안 나오면 600이 되고 점점 점점 올킬 상금이니까 터는 게 없어요 이제.
어우. 네.
묶고 더블로 가!
그러니까 이번 시즌까지만 나눠드리는 겁니다.
네, 이건. 예.
<laughs> 네.
이미 이제 그렇게 고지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그 우승팀 선수도 야 이번 시즌까지래 우리가 먹어야겠다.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거 나눠 먹어야겠다.
네.
예, 그래서 아마 더욱더 올킬 상금 때문에 쫄깃쫄깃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죠.
네.
여러분께서는 보는 재미가 있어야 되고 아무래도 올킬 상금인데 올킬 하는데 나눠 가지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나눠 가지는 것보다.
뭐 중계진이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점점 더 보는 재미가 늘어나는 종족최강전이 될 거라는 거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기 바라고요.
네.
지금 서지수가 들어왔는데 아나가 안 들어온 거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감독을 공모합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다양한 순애닭꼬치 같은 다양한 맛이 있는 KCM 레이디스 종족최강전의 각 종족을 책임질 감독을 지금 공모하고 있습니다. 테란팀 감독, 저그팀 감독, 토스팀 감독. 내가 테란이어도 저그팀에도 응모할 수 있고 토스팀에도 응모할 수 있고 중복 응모도 가능하고 선택은 선수들이 후보들 가운데 투표를 통해서 예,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공정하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서 많은 선수들의 도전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선택지가 많아지고 다양한 이야기거리가 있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네. 자, 준비가 끝났다고 하네요. 이번 경기는 무슨 맛일까요? 순애닭꼬치 KCM 레이디스 종족최강전 2020 세 번째 결승 5세트 아나 경기와 서지수 선수의 경기를 맛보시죠. 자, 오늘은 예, 아나의 날입니다. 아나 선수의 모습이 먼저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서지수 선수, 대장 서지수 카드.
일단 위치 자체는 알밤맨 선수와 다린 선수의 그 자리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예. <laughs>
시청자분들이 BGM에 반응하시기 시작했어요.
아유, 진짜 의미 없는 거. <laughs> 제가 제 방송에서 예,
근데 뭔가 테란 팬분들은 마음이 웅장해진다 <laughs> 하시긴 하더라고요.
probe. <laughs> 자,
네.
일단 probe가 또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예.
심지어 바로 왔어요.
자, 서지수 선수 집에 침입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건너방에 옷장 속으로
근데 와, 이건 사실 뭐 아니면 도잖아요.
잃을 게 없는,
지금 전피셜이에요. 2분의 1 확률로 올인작전 지시했다. 한 군데 버리고
아, 그렇지. 예. 아, 진짜.
와, 이거!
와, 점중이래. 김윤중 소름. 점중이지 뭐. 예.
네.
김윤중 소름. 예, 할 거 다 했거든요.
이거 3인용 맵이거든요? 사실 그러면 50% 확률이잖아요.
와, 승부사인데? 아, 이거 안에 들어서 안 봤잖아요.
와! 그렇죠!
아나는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안 봤어요.
몰라요! zealot 나왔는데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에이 뭐!
야, 집 있으면 thank you가 없으면 남의 집이, 예, 쿨지지 그냥.
없으면 서지수 언니한테 진 건데 뭐. 네.
Two gate 또
안 보여요!
barracks 건설하는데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건 진짜 승부수 띄운 거예요. 통하면 좋고 아니면 말고.
그쵸!
예.
오!
어!
보입니다!
아! <laughs>
지금 서지수 선수는 아나 여기서 뭐하니?
그러니까 야, 너 너무 좀 빤하지.
진짜 사실 진짜 깜짝 놀라긴 했을 거예요.
<laughs> 진짜 그냥 개깜놀.
왜?
이거 안 들켰으면, 예.
아니 여기서 뭐하니? 정말.
너 우리 집에서 뭐해?
네.
<laughs> 너 언제 들어왔어?
그죠?
<laughs> 언니, <laughs> 아까 맞았어요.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 이런 느낌인 거고.
경기 시간 22분 22초. Pylon code
뽑혀. zealot이 찔끔 나올 때쯤 되면 또 찔끔.
zero.
<laughs>
Code zero. Spawn 안 들어오나? 아니 근데 졌지만 잘 싸웠다.
아니 게이트가 차라리 왼쪽으로 두 개가 나란히 지어졌으면 이거 걸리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역으로 걸렸을 수 있죠.
네. 그죠?
서지수가 <laughs> 게이트 때리고 있어요 지금 zealot이. <laughs> Zealot이 게이트 때렸습니다. 근데 이 충분히 저는 이 승부수 괜찮다고 봐요.
와. 네.
아, 재밌다. 레종체에서 볼 수 있는, 감독이 있는 레종체에서 볼 수 있는 장면들.
그렇죠.
예.
Pylon 하나 또 완성.
예.
근데 왼쪽 pylon 완성돼도 오른쪽 게이트는 아마 unpowered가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하거든요.
예, 아마 영역에 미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probe 잡혔습니다.
네. 아, probe, 아.
그 죽기 전에 나는 pylon을 소환을 하라.
죽기 전에 내가 뭐라도 하나 짓고 죽을 테다. 아.
<laughs> 자, 아 재밌네. 예, 진짜 싸늘했어요 이거.
그쵸.
진짜 통할 뻔했습니다.
아, 그럼요.
Zealot 하나 나오셨네 또.
이 더 나왔고, 저 위쪽 pylon이 지금 아래쪽 아마 two gate에
예. 어우 뭐야, two zealot?
결국 벙커까지 지어요, 서지수 선수.
예, 결국에는.
왜냐면 SCV가 꽤 빨리 내려와서 pylon을 때렸기 때문에 사실 지금 서지수 선수도 막 자원이 굉장히 막 수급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최대한 안전하게 가는 겁니다, 이거는.
예, 예. 예.
네.
참신했다고 봐요 저는. 예.
네. 그리고 심지어 이 와중에 probe 한 기가 더 왔어요.
뭐 왔어요?
네.
<laughs> 아, 포기하지 않네.
나란 여자.
와, <laughs> 나라는 <laughs> 나란 여자.
<laughs> 일관된 일관된.
아, 와, 이게 그러니까.
포기할 줄 알았. 지금 서지 선수도 열받아서 <laughs> probe부터 1.4. 야, 뭐하냐, 아나야.
<laughs> 예.
<laughs> 어? 아, 얘 probe를 또 데려왔네?
예.
이런 느낌이었겠죠?
이건 충분히 심리적으로도 데미지를 주겠다는 생각. 이거 지금 이거 아나가 이길 수 없다는 거 알아요.
예.
심리적으로 데미지 주고 최대한 지치게 하는 방법.
그렇죠.
이거 나오잖아요.
그렇죠.
zealot 나오고.
신경 쓰이게 하는 거예요.
예, 신경 긁는 거예요. 긁는 거 이거는.
예.
단순한 의미 two zealot.
그렇죠.
와, 씨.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오늘 지수 언니의 마린을 3마리나 잡았다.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어느샌가 본진 이쪽에는 팩토리 거의 지금 완성이 되어가고 있고요.
이게 왜 포기를 하지 않냐면 개인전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뒷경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저는 타당하다고 봐요.
예.
이거 여기서 왜 안 나가냐고 하시는 분들은 게임 못 보시는 분들이에요.
그죠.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상대에게 예, 정신적인 데미지를 주던 육체적인 데미지를 주던 진을 빼놔야 돼요.
뭐라도 진짜. 예. 예. 그렇죠.
Zealot 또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pylon 이번에는 더 빠르게 깨질 분위기입니다.
깨지면은 뭐 예. 네, 코드가 마지막으로 뽑혔습니다.
네.
자, 서지 선수는 아나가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그쵸. <laughs> 지금 찾아야 돼요.
<laughs> 또 나가, 또 나가 아나?
네. 찾아야 됩니다.
와, 뭐야?
이거 설마 저 400원을 가지고 몰래 멀티를 하러 간, 에이.
뭘 하겠?
아나 어디가? 아나 어디가? 저기요.
그럴 수 있어요. 예, 지금 그 위치 아는데 딴 데로 갑니다. 서지선은 찾고 있고.
vulture랑 만나겠는데요, 저 친구?
예.
본진에 지금 게이트 지어지기 시작했고요. 하필 vulture와 거기서!
와, 여기서 걸렸네. 어쨌든 임요환이 유명한 말 했죠. 자원이 남아있는데 왜? 배터리까지. 우와, 근성 아나 봐라?
네.
근성까지 갖추었네요, 이제는. 승부근성.
자, 이제는 서지 선수 앞마당을 이제 준비하는 자원 상황이 됐고요.
예. 벌처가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만.
아, 옵니다, 옵니다.
대비가
그러니까 dragoon도 아니고 사실 아직까지 게이트가 완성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예. GG입니다. GG. 예.
네.
끝까지 자원이 남아있는 한, 네, 이렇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는 아나 선수.
네.
6분대 경기를 이제 서지 선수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어쨌든 네.
그래도 진짜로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예, 충분히 역할 다 했고 충분히 전략 한번 띄워서 통하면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네. 네.
아나 선수가 서지 선수는 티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죠. 아니 거기다가 어쨌든 아나 선수 입장에서 정말 오늘 되는 날인 게 50% 확률로 에이 몰라 한시 go!
예. 진짜.
했는데 거기 없으면 또 어쩔 거예요.
예. 아나는 지금 이게 아니고 <laughs> 내가 2kill 했다.
그쵸? 예.
당신들 보혜 애공 나 2kill 했거든.
뭐 님들 많이 해봤자 1kill이잖아요. 저는 오늘 2kill 했어요.
지면 그냥.
네.
<laughs> 예. 자, 그러면은 이제는 보혜와 애공이 남았고 서지수 하나 남았고 맵을 어떻게 서지수 선수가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보혜 카드를 꺼낼지 애공 카드를 꺼낼지 이제 진정한 메인 매치가 오늘의 여기는 몇만 원 빵?
네. 네.
600만 원 빵이죠?
네.
600만 원 빵! 승부가 갈리는 그 경기의 전장 선택. 자, 보도록 하죠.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감독 수당도 있잖아요, 저희.
예, 감독 수당 50, 650.
650만 원 빵. <laughs> 네.
650만 원 빵. 서지수의 맵 선택.
와.
투혼, 그렇지. 투혼 고를 거라고 많은 분들이 서지수는 투혼 고를 것이다.
자, 그렇죠. 어느 정도 그러니까 상대가 약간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이기가 조금 까다로운 토스가 보이기는 좀 까다로운 맵이긴 합니다.
예.
투혼.
예. 이제 김윤중 감독 다시 한번 용병술을 어떻게 쓸 것인지 투혼 충분히 선택의 경우의 수에 있을 것이고, 자, 애공이냐?
과연
애공 대 서지수는 7대0 서지수 승.
네.
서지수 대 보혜는 4대2 애공이네요. 애공.
애공 선수가 먼저 나옵니다.
애공이 끝낼 수도 있고 찐막! 결승전의 마지막 경기를 많은 분들이 진짜 마지막 결승의 마지막 경기를 잘 어울리는 서지수 대 보혜가 될 수도 있고, 예, 여기서 끝날 수 있습니다.
네.
방심하지 마라. 최초의 1인이 모든 걸 끝낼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최후의 1인이 모든 걸 뒤집을 수 있다. 오늘도 그 멘트를 여러분께 선보이게 되네요.
네. 자, 사실 뭐 어쨌든 아나 선수는 그래도 본인이 준비했던 만큼 그리고 그 이상의 역할을 오늘 또 해줬기 때문에 또 그 힘을 어느 정도 뒤에 지금 애공 선수와 보혜 선수가 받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사실 아나 선수가 2kill 했는데 여기서 진짜 어떻게 한번 서지 선수 거기다가 지금 아까 그 흑운장 전 테란팀 감독님께서 여기 오셔가지고 예, 근데 오늘은 테란을 위해 물어본 게 아니에요.
예. 예. 맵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토스를 위해서.
보혜 선수의 스승님이었거든요.
예. 지금도 아마 보고 있으리라 생각돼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맵이 그 이성은 선수 맵이 리셋이 됐어요.
네.
그래서 리프더 스톰이 빠졌고 투혼이 빠졌으니까 다음 경기를 한다면 이제 그렇다면은 이 이클립스나 실피드 중에 하나를 이번 경기의 승자, 아 그렇게 된다면 서지수가 이겼겠구나.
네. 네.
서지수가 고를 수 있게 되는 그 스토리가 짜집니다.
네.
그러면은 이성은 감독은 이성은 김윤중 감독이 있긴 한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저도 이제 듣는 귀가 있고 보는 눈이 있어서 서지수 선수, 예, 코치라고 합시다.
이성은 코치. <laughs> 네.
예, 전 감독 서지수 선수가 연습도 굉장히 열심히 한다고 들었고 역시 마찬가지로 보혜 선수도 막 쫓아가서 나 가르쳐 주세요.
네. 네. 그쵸.
예? 그랬을 거란 말이죠.
네.
자, 준비가 끝났다고 하네요. 끝일까요? 또 한 번의 찐막이 남아있을까요? 오늘의 여섯 번째 세트 서지 선수와 애공 선수의 경기를 투혼에서 맛보시죠.
자, 오늘도 역시 맛깔난 경기가 여러분께 서빙되고 있습니다. 수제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순회 닭꼬치 KCM 레종최 2020 세 번째 시즌 결승 6세트 시작이 됐고요. 여러분께서는 호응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엇으로? 추천과 즐겨찾기와 제 유튜브인 KCMTV와 사랑의 해설위원회 유튜브인 러튜브 가서 구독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면서 별풍선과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끼얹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끝나고 나면은 휴식을 갖고 레종최는 쉽니다. 그리고 11월 5일에 돌아옵니다. 새 감독과 함께.
자, 사실 이번 경기 이제 양 선수의 빌드 선택 부분이 조금 궁금해지기는 합니다.
예.
애공 선수가 일단은 서지수 선수 상대로 어떤 빌드를 준비했을지, 그리고 서지수 선수는 역시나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대로 정말 그냥 안전하게 갈지, 아니면 먼저 뭔가 칼을 꺼내 들지.
예. 네. 예. 그리고 <laughs> 저번에 두 변절자들의 대결. <laughs> 토스걸과 에테란의 대결.
그렇죠. 에테란의 대결.
<laughs> 아, 토스 해봤더니 아니야. 테란 할래. 아, 테란 해봤더니 아니야.
테란 해봤더니 아니야.
토스야.
토스 할래.
서지수 보혜는 몇 대 몇인가요? 캐스터 형님. 4대 2입니다. 4 서지수, 2 보혜.
네.
그래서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서지수가 최고죠? 그렇다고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요즘은. 라고 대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벌써 9시 20분이구나.
네. 일단은 양 선수 모두 무난한 출발을 보여줍니다. 진짜 애공 선수도 무리해서 본진, no gate 더블 이런 부분이 아니고 지금은 그냥 안전하게, 그리고 서지수 선수 역시나 팩 더블까지 준비할 수 있게 지금은 본진 쪽에 barracks가스
예. 네. 예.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기분으로 아마 할 거예요.
네. 그쵸.
조심스럽게. 자, 그리고 애공 선수는 별다른 거는 아직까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서지수 선수가 정찰을 먼저 나서고 있는 상황. 서지수 선수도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분 좋은 긴장감이 아닐까.
네, 그렇죠. 사실 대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진짜 결승, 거기다가 팀의 운명을 어깨에 짊어진.
네. 지금 서지수 선수가 딱 경기에 나서면서 정말 똘망똘망한 눈초리로 다린과 보라와 추르미가 <laughs> 턱을 꼬이면서 언니 <laughs> 치킨 먹고 싶어 언니.
그쵸. 아휴, 치킨이 뭡니까? 지금 서지수 선수가 오늘 애공보에 잡아주면 치킨이 웬 말입니까?
닭집을. <laughs>
오늘.
네.
파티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런 전통들이 막 생겼잖아요.
네.
결승에서 우승팀 선수들끼리 1박 2일로 놀러 가는 거. 그거 저기 다녀오셨잖아요.
네. <laughs> 그쵸.
네.
제가 또 테란팀 합숙풀 마지막 그 우승 파티에 좀 다녀왔었죠.
그렇죠. 네. 저도 슬쩍슬쩍 봤습니다. 그 방송을. 역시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네.
우승하고 나니까 비용 부담도 없고 그런 전통, 그런 또 컨텐츠가 나오고 이래가지고 레종체가 좋습니다.
네.
근데 아무도 날 안 부르더라고.
사실 테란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어? 여러분 아세요? 어? 아무도 안 부르더라고. 캐스터님 한번 초청해드릴게요. 이런 거 없고.
저도 운전하러 간 거예요.
아, 예, 예.
<laughs> 네.
안 간다, 안 가, 내가.
저도 바로 김기사 해버리던데요, 저한테.
네.
<laughs> 제 한기.
자, 일단은 vulture 하나 집을 나왔고요.
네. 먼저 나갑니다.
예, 코어 돌려주고 있는 거. SB가 먼저 왔고 빨간 점은 일단 3시 앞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서지수의 SB가 괴롭힙니다.
자, 드론 한 기로 어쨌든 probe를 통해서 vulture가 나오는 걸 봤기 때문에 지금은 드론 인구를 잘 맞춰주고요.
예. 여러분요, 제가 무슨 눈치 없는 예비역도 아니고 애들 MT 가는데 제가 왜 쫓아가요? <laughs> 저는 그런 선배 아니었습니다. 야, 니네 MT 가냐? 어디로 가냐? 언제 가냐?
재밌겠다. 뭐.
<laughs> 야, 여자 맞냐? <laughs> 너무 리얼했죠. 진짜 그랬던 것 같은 느낌.
해보신 것 같은. 아, 잠시만요.
아니야, 아니야, 안 해봤어.
이건 재연이 아니에요, 여러분.
안 해봤어.
이 정도면 경험입니다.
아니야, 경기나 보자고요.
와, 아니 이 정도면.
<laughs> 자, 아카데미! 야,
네. 이건 연기력에서 나올 수 있는 멘트가 아니었는데 방금은.
여러분들 인성에 문제 있어.
<laughs> 검거할 생활 연기.
<laughs>
<laughs> 네.
자, 일단 그리고 앞마당 쪽에 probe가 이동합니다.
네.
네. 그리고 starport 올려주고 있는 서지 선수입니다.
또 그렇죠.
폭풍전합니다. 네.
서지수 선수가 어쨌든 초반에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날카로운 dropship, vulture 운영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사실 보혜 선수가 승리를 했던 경우는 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보는 경기들을 많이 했었고.
네. 예. 아, 제보 들어온데 샤이니 빌드다.
네.
지금 많이 이제 배움이 있다고 해.
그렇죠. 샤이니를 흡수하고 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정도로 요즘 샤이니 선수에게 좀 폐관 수련을 하고 있는 서지수 선수의 모습인데, 근데 또 제보가 또 들어옵니다.
예.
<laughs> 샤이니 빌드 치곤 아카가 빠름.
샤이니 빌드 지금 아카가 빠른
와, 이분들 전문가예요, 정말.
전문가예요.
네.
<laughs> 그래놓고 <laughs> 저번에도 그런 거 있었잖아요.
<laughs>
막 쪽지 보내고 왜 그게 그러냐고. <laughs> 샤 보니까 샤이니 빌드 맞아요. 또 이러고 있고 막 지원 사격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야. 자, 일단 스캔 뿌려서 저거 타이밍 그리고 아둔.
예. 예.
오늘은 리버가 아니라 아둔이 빠르구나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예. 네, 시즌 비루 법사님께서 한 개로 6975번째 가족이 되어 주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재밌게 보시고요. 아, 아까 armory.
자, 앞마당 쪽에는 armory까지.
네.
스캔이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스캔 또 떨어졌고요. 앞마당 쪽도 꼼꼼하게 지금 체크를 합니다.
확인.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초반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네.
많은 도움을 주세요. 그 도움을 먹고 자라나는 종최전입니다.
네.
여러분의 마음을 좀 표현해 주시면 너무 만드는데 종최전 운영해 나가는데 어제도 목소리가 막 거의 쉴 정도였는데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observer가 들어가는 경로에서 봤습니다.
네. 네.
Starport네. 굉장히 지금 보이는 곳에 어쨌든 지어져 있었기 때문에.
네.
자,
정보는 이미 두 선수가 모두 다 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와, Fast Arbiter.
어허. Templar Archive와 Stargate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를 더 가져가고 있는 애공. 자, 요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팩토리는 늘어나기 시작하고요.
예. 오, 추기아님. 추기아님? 아이고, 추기아님. 100개로 끝나가는 레종최 이번 시즌에 또 선물을 해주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스캔.
스캔.
근데 사실 지금 보시면 움직임이 애공 선수가 되려 서지수 선수의 움직임에 말린 부분이 뭐냐면요.
예. 그래요?
스캔을 계속 뿌리고 observer로 starport를 봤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dropship인가? 본진 쪽도 앞마당 쪽도 dropship 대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예, dragoon들 배치.
네, 왜냐면 스캔을 자꾸 뿌리니까 이거 이렇게 스캔을 뿌렸다면 starport도 보였겠다.
예.
그럼 내가 dropship 나온 것만 못 본 건가? dropship이 어디선가 날아오는 거 아니야?
뭐 오는 거 아니야?
본진도 앞마당도 스캔 뿌리는 걸로 지금 심리전을 걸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observer가 starport 쪽으로 갔고요. 그리고 science facility가 일찌감치 올라갑니다.
네.
네, 서지수 선수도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 확장 이러면서 공격형 확장을 세시 쪽으로.
이러면서 바로 네. 너는 dropship을 대비해라. <laughs> 언니는 멀티를 하마.
예, 나는 확장을 먹을 테다. 먹을 테다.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cannon, cannon, cannon.
그쵸. 신경 되게 쓰이거든요, 지금.
아, 왜 자꾸 스캔을 뿌리고, 어?
아니, 왜 자꾸 훔쳐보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자꾸 스캔을 뿌려? 어디에 내리려고 그러는 건지 보는 거야?
네.
막 이러면서.
그렇지만 중요한 건 dropship은 뽑지도 않았다는 거.
없어요, 안 와요.
네.
예, 그냥. 그러니까 이게 레종체도 이렇게 심리전이 이제 난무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지수 선수가 지금 심리전을 너무 잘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부드럽게.
네. 스캔 세 방으로 지금 애공 선수의 dragoon을 다 묶었어요.
네, 스캔을 때렸습니다.
본진에. 네.
그러니까 안 와 지금.
네.
그리고 vulture는 이 지역에 먼저 하나 갖다 놓고 7시에도 갔었고.
네.
그렇죠. 일단은 뭐 애공도 서지수의 확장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probe 여기로 나도 아하 참네.
네. dragoon들이 길을 눈치 없이 또 길을 막고, 아하, 그거 좀 비켜보세요, 좀.
아하! 그러니까 그것 좀 진짜 어?
예, 좀 지나갑시다. 지금 probe가 두 개 나왔는데.
네. 그러니까 이거 짜증나잖아요 사실.
네.
다시 스캔. 아직 발업도 안 된 zealot들. 그리고 일찌감치 forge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또 스캔. Armory 하나 더.
그리고 지금 서지수 선수가 사실 초반에 거기다가 지금 observer와 같이 올라가다가 또 마인을 밟았어요.
예. 여러 가지로 조금 신경이 거슬릴 수 있겠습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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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삐리릭 삐리릭 소리 났습니다.
네.
여기를 그냥 눈 뜨고 보고 있자니.
네. 이제서야 지금 애공 선수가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이제 움직이자니 조금 이제 뭔가 피해를 못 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은 그림이긴 해요.
셔틀과 함께. 자, 위에서 zealot 떨구면서 벙커가 하나 건설되어 있는데 zealot 떨구면서 리페어까지, 탱크 리페어까지 해주고 있나?
일단 터렛 찍고 있습니다.
아니구나. 뭐 짓는구나.
네.
터렛 짓고 있구나. 네.
이러면서 어쨌든 언덕, 셔틀 zealot 잘 막았고요.
안 통했어요. 안 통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서지수 선수 vulture 돌려서 6시, 6시 쪽 멀티하는 거 체크, 그리고 7시, 7시 앞마당, 9시, 12시, 11시 시야 다 밝혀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혹시나 모를 멀티 위치까지도 전부 체크 중.
아, 업그레이드도 잘 되고 있고 공일업 이미 됐고 순조로워요.
네.
서지수 선수는 아주 순조롭습니다.
그렇죠. 네. vulture 슬쩍 나가다가 dragoon과 한번 만났고요.
예.
애공 선수는 fast arbiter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일단 arbiter 빠르게 나와 있습니다.
병력의 위치까지 다 확인한 상태입니다.
barracks로 문단속 한번 해주고,
내려놓고 강 건너 시즈 모드. 자, 아비터가 이쪽으로 깊숙이 vessel과 함께 있는 장면.
mana가